자, 강화도 조약이 어떤 조약인가? 그 내용을 하나씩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강화도 조약은요, 먼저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있어요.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이 보셔야 합니다. 첫 번째는 뭐냐면, 강화도 조약은요, 먼저 그 여러 조항들 중에서 첫 번째 조항이 뭐냐면, 조선은 자주국이다 라고 하는 그런 조항이 들어가 있어요. 조선은 자주국이다 라는 그런 조항이 들어가 있습니다. 선생님, 이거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요? 조선이 자주국이다라는 조항이 들어가야죠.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지만, 이거는 일본 측이 이런 그 문구를 집어넣은 데는 이유가 있어요. 그 이유는 뭐냐면, 어쨌건 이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는 여러분들 지금 청나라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. 그런 상황입니다. 그죠? 예, 청나라에서 어떤 정치적이나 뭐 어떤 후원 역할을 좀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자, 그런데 이 일본이 조선에 와가지고 자신의 이권을 차지하려면 자꾸 누구의 눈치를 봐야 되는 거예요. 청나라의 눈치를 봐야 되는 거예요. 함부로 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죠. 지금 청나라 지금 버티고 있는 한. 그래서 이 조선과 청나라의 관계를 끊어놓을 필요가 있겠다. 끊어놓을 필요가 있겠다. 라고 하면서 조선이 자주국이다. 즉, 일본이 조선을 쉽게 자신의 어떤 이권, 자신의 어떤 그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을 만들어 놓기 위해서 조선이 자주국이다. 라고 하는 문구를 지금 집어넣은 겁니다. 그러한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. 아셨죠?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이제 또 중요한 조항은 뭐가 있냐면요. 바로 개항장입니다. 개항장. 개항장. 자, 개항장은요, 여러분들, 먼저 부산을 열라. 근데 플러스 두 군데를 더 열라. 부산과 두 군데를 더 열라. 라고 요구하죠. 자, 이 두 군데가 이제 어디가 되냐면, 바로 원산은 80년도에 열리고요. 예, 그 다음에 인천이 또 열립니다. 인천은 83년도에 열립니다. 아하. 그러니까 여러분들, 이 개항장이 열린 것도요, 동시에 열린 게 아니네요. 부산은 1876년 강화도 조약으로 바로 열리고요. 예, 그 다음에 원산은 80년도, 그 다음에 인천은 83년도에 열리고 있습니다. 이게 다 나름대로 이유가 있어요. 이 부산을 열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경제적 목적이죠. 예, 경제적인 어떤 그런 목적. 가깝잖아요. 일본하고 가깝잖아요. 일본에서 물자를 들어오는데 첫 관문이 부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부산을 먼저 열라고 한 것이고, 그 다음에 원산을 열라고 한 이유는 뭐냐면, 원산은 바로 군사적 목적입니다. 지도를 이렇게 그려놓으면 여러분들 아시겠죠? 예, 원산. 이 원산을 열라고 한 이유는 바로 러시아의 남하, 그 러시아의 남하를 견제하기 위한 그런 기지 역할로서 이 원산이 필요했기 때문에 일본은 원산을 선택한 겁니다. 원산을 열라 라고 이제 이야기하고요. 인천을 열라고 한 거는요, 이건 정치죠. 왜냐하면 가깝잖아요. 서울과 가까운 곳에 있기 때문에 인천을 열무로 해가지고 정치적으로 압박을 가할 수 있는 그런 교두보를 확보하게 되는 겁니다. 이런 어떤 여러 가지 목적에 의해서 부산, 원산, 인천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. 그러니까 인천만 봐도 여러분들 이 83년도, 1876년도에 조약이 체결되는데 한 7년 뒤에 가서나 이게 열린 이유는 뭐냐면 그만큼 조선도 인천 개항에 있어서는 굉장히 신중했다는 이야기입니다. 예, 가깝기 때문에 그렇다는 이야기죠. 자, 이런 식으로 개항장을 열라라는 조건을 내겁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만 그친 게 아닙니다, 여러분들. 더 심각한 그런 조항들이 여기 들어옵니다. 그 조항이 뭐냐면 바로 이 치외법권 조항이라는 겁니다. 치외법권 조항. 자, 이 치외법권 조항. 저것부터 먼저 할게요. 치외법권 좀 나중에 하고요. 그 해안측량권. 해안측량권. 이 조항부터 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해안측량권. 이건 뭐냐면 우리의 해안을 마음껏 측정하겠다는 이야기거든요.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, 여러분들. 지금도 이건 불가능한 일이죠. 그죠? 아니, 생각해봐. 이거 사람 몸이라고 생각해보세요. 여러분 몸을 여러분의 허락도 받지 않고 누군가가 더듬어. <gasps> 말도 안 되죠, 여러분들. 그죠? 예, 그런 꼴이에요, 지금. 우리의 해안을 외국 세력들이 와가지고 마음껏 측량한다. 이걸 지금 허용해 줬다는 이야기죠. 이거는 명백한 주권 침해입니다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이 해안을 측량했다는 이유는 뭐냐면 다목적 목적이 있죠. 뭐냐면 어떤 우리나라를 군사적으로 침략할 때 정확한 지도, 해안선과 관련된 정확한 지도가 필요했겠고, 그다음에 또 러시아의 남하 이런 걸 막는 데 있어도 역시 마찬가지로 정확한 어떤 해안과 관련된 어떤 그런 정보 이런 것들이 필요했겠죠. 그래서 해안 측량권을 우리가 요구한 것이고 우리도 이걸 수용한 겁니다. 해서는 안 되는 걸 했어요, 지금. 그죠? 더 결정적인 조항이 있는데요. 그 결정적인 조항이 뭐냐면 바로 이 치외법권이라는 겁니다. 치외법권. 예, 영사재판권이라고 이야기도 하죠. 영사재판권. 자, 이 치외법권 조항은 뭐냐면요. 이겁니다, 여러분들. 우리나라에 들어온 일본인들이, 예를 들면 이제 부산이 열렸잖아요. 부산에 와가지고 말이죠. 깽판을 쳤어. 난리 친 거야. 막 사람을 막 패고 말이죠. 막 물건을 빼고 막 그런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벌 받아야죠. 벌 받아야죠. 그런데 그 벌을 주는 사람이 조선인이 아니고 바로 일본 영사가 재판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, 여러분들. 그러면 그 일본 영사가 일본 사람한테 벌을 제대로 주겠어요? 팔은 안으로 굽겠지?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일본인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가지고 자기들 마음대로 행사, 마음대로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열어놔 버린 겁니다. 물론 여러분들 이 치외법권이라고 하는 게 지금도 있어요. 예, 지금도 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예를 들면 이제 뭐 미국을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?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모든 미국인들한테 치외법권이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. 예, 그 미 대사관 뭐 이런 데서 근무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미 대사관이라고 하는 건 그 지역 자체가 이미 치외법권 지역이잖아요. 예. 그 지역 안에서의 치외법권, 그 몇몇 사람들한테 이제 적용되는 것이지, 우리나라에 들어온 모든 사람한테 치외법권 적용되는 게 아닌데, 여기는 지금 다 열려버린 거죠. 다 열려버린 거죠. 이러한 조항을 지금 체결하고 있다. 그래서 이 해안 측량권과 이 치외법권은 명백한 불평등 조약이다. 명백한 불평등 조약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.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. 됐죠? 자, 이런 이제 강화도 조약을 체결한 거예요.